두둔. 우리 뭐뭐였지?
거제도, 목포,
거제도,
목포, 담양, 또 어디였지?
담양, 아, 거제였나? 통영이었나? 어디죠?
근데 거제가 통영이랑 완전 가까워.
아, 그치, 그치.
어.
그쪽이니까 해남?
해남이었나? 너 해남 운전할 수 있어?
해남이었나? 해남 운전 가능하죠.
진짜? 멋있는 사람이네.
어디였지?
두근, 두근.
합니다.
해주세요.
과연?
과연 한다?
아, 뭐야, 이렇게 보는 거야?
목포, 아, 아니. 거제!
갑시다.
휴무요괴.
다 있어, 완전.
과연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을 것인가?
두둥. 고맙다. 그러면은 떡꼬치랑 소세지 적을까? 아, 완전 잘할 수 있어.
어,
좋아.
기다려야 돼.
자, 치킨 양념, 머스타드, 해물바에는 뭐 뿌려?
좋아요. 네. 해물바에 케찹.
케찹?
케찹. 좋아, 좋아, 좋아.
안
내 멋있는 모습.
나 소스 이렇게 뿌리는 거 처음.
<laughs> 멋있는 척.
와, 이게 너무 그 맛있게 생겼잖아.
진짜 맛있겠다.
와, 미쳤다.
멋진데?
또 케찹.
안 보일 거야. 이걸로 찍어서 먹을게.
우리 약간 이따 저기 가는 거 준대, 보내준대.
어, 지연이가, 어, 맞아.
여기로 가줘?
맞아요. 거기 괜찮아? 메뉴 한번 봐볼래?
안 봐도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
그거 아니면은 막 칼국수, 해물 이게 많아.
응.
여기 다 이것저것 많다지 않았어?
응, 거기는 갈비 짬뽕이랑 피자랑 돈까스.
돈까스, 피자. 너무 좋아.
아니, 지혜랑 나랑 너무 진짜 취향이 비슷해. 취향이 비슷해.
역시 우리 친구야.
어,
근데 진짜 내가 이거 하나 영상 만들 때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하루 종일 찍고 다 자르는 거야.
그냥 한 종일 찍는 거잖아.
근데 그거 막,
너무 좋아.
근데 대신에 한창 안 찍다가 찍으려면 헷갈리는 게 있어.
아,
내가 밥 다 먹고 아 맞다 안 찍었다 막 이래가지고
음, 음,
<laughs>
그런 건 좀 있었지.
맞아. 그리고 그거 다 보고, 그,
응.
아, 집게가 방향이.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자, 옥수수빵.
이거 먹어보세요.
난 아이스티.
<laughs> 아, 이렇게 자랑해주는 거야?
네, 나눠볼게요. 옥수수빵. 와, 엄청 실해.
진짜 옥수수 들어있어?
그거 진짜 맛있어.
어.
날씨 파괴범들.
많이 오네.
그니까 갑자기 많이 와. 이거 맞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안 눌렀다.
나왔어? 우리 나. 진짜 웃긴 게 너네. 우리 뭐
우리 커플이야.
어떻게 나왔어?
한번 더 찍을게요, 여러분.
틀렸어.
왜 보여줘, 보여줘.
이게 뭐야? 잠깐만요, 보실래요? 이렇게 나와.
이게 뭐야?
잘 먹겠습니다.
얘가 힘들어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약간 이렇게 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다.
아, 노래까지 완벽하다.
민지 이거 좋아하는 노래 아니야? 아이유?
맞아.
밤편지.
응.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 방금까지 뭐 먹었는데 또 <laughs>
또 먹어.
뭐 먹었죠? 기억이 안 나네요.
너무 잘 먹는 게 우리 너무 웃기다.
완전 장난 아닌데?
비 오는데 왜 나와 있어?
비와도 볼까? 안녕. 아이고 귀여워. 근데 꼬리 흔들어.
<laughs> 귀여워.
아, 다 나를 믿지 못해.
진짜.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꼬불꼬불.
내 브이로그 멀미 날 것 같아. <laughs> 내가 손을 하도 떨어가지고.
너 손 안 떨고 그냥 있어도 내가 꼬불꼬불 하고 있어.
귀여워.
잠깐만, 이거 자석이 두 개가 붙었어.
붙었어? 자석이 센가 보다, 확실히.
어, 그니까.
서로 붙네.
뗀다. 잠시만요.
응.
이야. 해야 돼.
예.
제일 좋아.
응. 어때, 향?
안 나?
안 나. <laughs> 안 나는데?
나 우유를 좋아.
우유롤이랑 이거 괜찮아?
우유는 아니지만.
그래, 한번 해보자.
어, 너 쪽으로 해줄까, 일단?
아니, 그냥 찍는 거야. <laughs> 근데 무슨 재난 상황 같아, 지금. <laughs> 그러지 않아, 바다가?
재난이야, 재난.
얘는 안 예쁘면 빼도 돼. 여기까지.
우유부터 해볼게요.
예쁘게 자르는 방법이 있다고?
응. 그 크림이 안 흘러나오게 자르는 법이야.
지연이 뭐 하는데, 옆에서?
아까부터 항공샷에 진심이시거든요.
하고 싶어요. 지금 이거 찍고 싶어요.
이 핑크 색깔?
네. 진심이긴 한데 뭐 하나 건진 건 없는.
자, 해보자고. 오케이, 일단은 우유 케이크 나쁘지 않았어.
근데 진짜 크림 안 삐져나온다.
그치?
다들 살짝 이 고개를 살짝 숙여주세요. 네. 어, 맛있다. 맛있어?
나왔어?
괜찮지 않아? 나쁘지 않지?
어디? 제일 마음에 드는데?
괜찮지? 이렇게 해줄까? 여기로?
좋아. 제일 마음에 들어.
괜찮지?
어? 잘 되는데?
그래도 잘 되네.
그냥 빵이 <laughs> 좋았던가 봐.
빵이 바삭바삭한가 봐.
아니야, 내가 자른 건 약간 좀 지저분하게, <laughs> 아니 뭐 지저분하게 된다.
어디 괜찮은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게 빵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구나.
민지차 한 대만 있네 이제.
비 온다는 거 아니었어요?
5시까지.
아, 까지.
응.
그래서였구나.
그래도 좋아, 가는 날 가는 길이라도.
진짜 먹다가
우리 아이보리? 아이보리 똑같은 것도 너무.
<laughs> 아, 잠깐만, 나 깜짝 놀. 야, 핑크 공주다, 야.
오늘
여기에 벚꽃 찍어줘야
이것도 넣자. 이것도.
응, 좋아, 좋아, 좋아.
또 뭐해?
왜 혼자? 좋아.
성공했어?
맑아졌어요.
<laughs> 집에 가니까 맑아졌어요. 아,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아, 이거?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